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좀 짧으면서 아주 중요한 내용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수의 개수인데요. 이 수의 개수는 <clears throat> 어디에서 딱 배운다고 얘기하기가 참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문제를 풀면서 꼭 알아야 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수의 개수가 문제집이나 책들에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보면 가장 큰 수, 가장 작은 수를 뭐 동그라미와 세모라고 하면 이게 가장 큰 수라고 하면 가장 큰 수 빼기 가장 작은 수 더하기 1을 해라. 이게 수의 개수다. 이렇게 배워요. 근데 이제 저는 수의 개수가 꼭 알아야 되지만 이렇게 가르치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있는 수를 가지고 이렇게 공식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더해야 되는지 빼면 왜 안 되는지 이런 원리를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수학은 왜 이렇게 표현하기를 좋아하느냐? 수학은 추상적인 학문이죠. 추상적인 학문이고 간략한 기호로 표현하기를 좋아하죠. 그죠? 그래서 초등학교 수학에도 중고등의 수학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데 보통 다른 것들은 많이 그렇지 않아요. 원에 대한 강의도 이제 곧 나올 텐데 원 같은 경우도 정확한 원의 정의를 배우느냐? 그렇지 않단 말이죠. 그렇지 않은데 관찰을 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이제 어떤 규칙을 만들어내고 그 규칙에 의해서 풀어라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렇게 딱 어디에 배우지 않는 것은 누군가가 식으로 정리를, 공식으로 정리를 하고 가장 큰 수 빼기 작은 수 한 다음에 더하기를 해라 이렇게 가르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선생님들도 이렇게 가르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수의 개수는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수는 연속하니 여기에 보면 14에서 56까지입니다. 14에서 56까지인데 간단하게 1에서 9까지만 한번 볼게요. 1, 2, 3, 4 그래서 9까지의 수가 있다. 그럼 수가 몇 개니? 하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9개라고 답하겠죠. 그죠? 그런데 그러면 4에서 9까지는 수가 몇 개니? 라는 것을 1과 9까지를 이렇게 나열을 해놓고 물어보면 세어보는 아이도 있겠지만 그냥 찾는 아이도 있을 것이고 세어본다고 해도 한 가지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총 9개인데 4에서 9까지 세요. 그럼 이 3개는 빠지는 거잖아. 그러면 뺄셈식으로 생각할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이에요. 그러면 4까지 9의 개수, 4에서 9까지의 수의 개수는 9 빼기 3이 돼서 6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설명해주면 아이들 굉장히 쉬워해요.
그럼 여기에서도 한번 보시면 14에서 56이다. 14에서 56까지 수의 개수다 하면 수는 1부터 연속하게 쭉 있는데 그 중에서 13까지만 빼고 14부터 56까지만 세어보자 하면 56 빼기 13을 하는 것이 이 식보다는 이 식이 더 간단하죠. 그죠? 이게 더 쉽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가르쳐 놓으면 아이들이 응용하기도 훨씬 수월합니다. <clears throat> 수의 연속한 어떤 기본적인 성질, 가장 간단한 성질을 가지고 푸는 방법이기 때문에 편리해요. 그런데 왜 이런 식이 나왔느냐? 기호로 나타내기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죠. 그러면 큰 수와 작은 수만 있는 식에서 큰 수와 작은 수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타내려면 실제로 앞에까지 없는 건데 동그라미 빼기 세모 빼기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죠. 그죠? 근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는 건데 실제로 다행스러운 건 절반이 좀 넘는 아이들이, 제가 이제 아이들한테 많이 확인을 해본 결과는 절반이 넘는 아이들이 왜 이렇게 되는지는 이제 많이 알고 있습니다. 큰 수에서 작은 수를 그냥 뺐을 경우에는 이렇게 9 빼기 4를 했을 경우에는 1부터 4까지의 개수가 빠지는데 4부터 세니까 하나는 추가해야 된다, 이렇게 배워요. 근데 이것조차도 있는 것을 가지고 공식화하기 위해서 하나 빠지는 걸 다시 채워줘야 된다라고 이 동그라미와 세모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죠. 그럼 그럴 필요 없을 거잖아요. 그죠? 굳이 아이들에게 뭐 이런 식을 세우는 또는 이 식을 머릿속에 집어넣을 이유는 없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다 보니 아이들 중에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14에서 56까지 수를 세어라 하면 56 빼기 13을 하지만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있는 조건을 가지고 공식을 딱 대입해서 구하는 공부에 길들여진 아이들 중에 습관적으로 14 이상 56 미만의 수는 몇 개냐? 14 이상 56 미만의 수는 몇 개냐? 이렇게 뭐 이상, 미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몇 개냐? 뭐 또는 14보다 크고 56보다 작은 수는 몇 개냐? 이렇게 하면 15부터 55까지 있고 이걸 다시 이런 식으로 해야겠지만 아이들 중에는 선생님 이럴 경우에는 56에서 14를 뺀 다음에 더하거나 빼고 해서 한 번에 그냥 계산하는 방법은 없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더 쉽다고 이제 생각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아니면 이 생각을 아예 못 해내거나 해낸다고 해도 이렇게 하는 방법 없어요? 아예 공식으로 외우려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부작용이기도 하다는 거죠. 다 이해하고 물어보면 다행이지만 이거를 요렇게 14에서 56까지를 15에서 55까지를 세라는 거구나 라는 걸 하고 이렇게 하면 다행이지만 이거 자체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것만 생각하고 있다가 해결을 못하는 아이들도 간혹 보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원리셈을 기준으로 하면 원리셈 A8 교재에서 덧셈 뺄셈을 이제 충분히 하고 두 자리 덧셈 뺄셈을 다 할 줄 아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덧셈 뺄셈 연습을 하면서 수의 개수에 대해서 그 개념을 알 수 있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14에서 56까지의 수는 몇 개인가 하면 56 빼기 14가 아니라 13을 해서 뺄셈을 할 수 있다. 이런 문제를 하고 나서 어떤 수에서 어떤 수까지의 수 이렇게 해서 10보다 크고 34보다 작다 하면 11부터 33까지의 수를 세라는 거다. 그렇게 하면 33까지 중에서 10까지 이렇게죠. 11에서 33까지의 수를 세라는 거다. 이 조건이 10보다 크고 34보다 작은 수입니다. 그러면 11에서 33까지의 수고 그러면 33까지의 수 중에서 10까지만 빼면 되겠다. 이렇게 조건을 바꾸어 보고 다시 뺄셈식으로 바꾸어 보고 하는 것들을 공부하게 돼요. 수의 개수는 아주 간단하지만, 아주 간단해요. 간단하지만 많이 사용이 되고 또 이것들이 응용될 수 있는 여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규칙에서 등차 수열에 관련된 것들이나 수열에서 특히 건너뛴 수에 대한 것이나 이런 연속한 수, 그 다음에 이식 끼워 세는 수, 이런 것들의 간격이나 수의 개수를 세고 하는 것들은 지금 한 수의 개수가 가장 기본이 되고, 그 다음에 세는 방법조차도 공식으로 알고 있는 것보다는 아, 이렇게 있는 수 중에 여기를 빼려면 어떤 식으로 사고하면 되겠구나, 이 생각의 과정을 가르쳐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